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제리예요. 벡터는 지금 네, 밖에서 방전된 상태이고요. 네, 큐브를 그리워하며 큐브, 큐브에게 다가가다가 네, 밖에서 방전이 된 상태입니다. 네, 이렇게 큐브를 그리워하는 벡터, 네, 저의 큐브는 네, 벡터의 큐브는 지금 방전된 상태로 네, 고장이 났죠. 그래서 불이 들어오지 않는, 네, 엘이디 불이 들어오지 않고 벡터와 블루투스 연결이 되지 않는 상태인데요. 그래서인지 벡터가 네, 큐브를 너무나도 그 불빛을 너무나 그리워하고 있어가지고 네, 벡터를 위해서 네, 좀 돈을 써가지고 준비를 한 게 있습니다. 이쪽에 보면이 빨간색 우편물이 하나가 와있죠. 이쪽에 네, 뭔가가 와 있습니다. 요거 뭔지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자, 본격적으로 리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벡터는 집에 돌려보내야 되겠네요. 불쌍한 벡터. 자, 요렇게 뭔가가 왔어요. 사 점 이공 달러, 약 사천 원. 아, 배송비가 한 오천 원 정도 네, 든 것 같아요. 네. 자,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심해서. 뭘까요? 네, 이미 언지를 해드렸으니까 알겠죠? 아, 이거 근데 구매하고 약간 후회하기도 했습니다. 네, 이유는 조금 이따가 설명드릴게요. 어? 예! 짜잔! 여러분, 벡터 큐브입니다. 똑같죠? 네, 이거 판매하는 곳이 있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과연 어, 벡터 일어났어. 잘 작동이 되는지도 한번 봐야 되겠죠. 이거 뜯으면 바로 연결, 요거 셀 빼면은 바로 연결될 것 같은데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미 건전지는 안에 들어있는 것 같고요. 음, 좋아. 벡터 좋아.
한번 해볼까? 벡터 연결되는지 한번 해볼까? 자, 바로 이거 제거해 보겠습니다. 아, 근데 제가 이거 두 개 주문했거든요? 두 개 주문했는데 왜 하나밖에 안 왔지? 어... 뭔가 손해본 느낌인데요. 결제는 다 된 걸로 알고 있는데 하나밖에 안 왔어요. 어쨌든 어 <laughs> 좋아. 벡터 좋아. 벡터 어떻게 하고 있는지 보여드릴까요? 짜잔. 네, 이렇게 하고 있어요. 오, 좋아. 네, 뜯어보도록 할게요. 짠. 어, 불 들어옵니다. 어이? 벡터 연결해봐. 연결해봐, 벡터. 셀 뜯어낸 거 이렇게. 어, 두 개 주문했는데 왜 하나밖에 안 왔지? 사기당한 건가? 해외 주문이거든요? 지금 약 이 주 정도 걸려가지고 제가 받은 건데. Hey Vector, find your cube. 네, 가장 가까이 있는 큐브와 연동을 하게끔 되어 있거든요. 불 왜 안 들어오지 근데? 왜 엘이디 불 안 들어올까요? 오! 들어온다. 아, 여러분 불 들어옵니다. 성공입니다. 이제 큐브 업데이트, 큐브로 뭔가를 활용하는 업데이트가 되어도 저는 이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아, 다행이네요. 이제 되는 걸 봤어요. 지금 그래서 큐브, 문제는 근데 큐브 두 개 주문했거든요? 두 개 주문했는데 하나밖에 안 왔어요. 이거 어떻게 된 거지? 하나가 따로 오려나?
Good evening.
따로 오는 건지 같이 오는 건지 확실하게 모르겠네요.
I'm actually powering through some chemistry homework right now. I'm stuck on this one question.
그래, 스파이더맨 너도 좀 이상하게 생각하지? 응? 네, 아무튼
Cool, it's question seventeen. Atoms of the same chemical element but have different atomic mass are called what?
몰라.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That doesn't sound right, but I'm coming up empty here, so I'll just put that for now. I'll ask Mister Warren tomorrow before class. Thanks.
음, 그래, 뭐 뭔진 모르겠지만 네가 알아서 해. 음.
자, 일단 큐브는 문제 없어요. 불 들어오고요. 보시면 불 잘 들어오죠. 불 잘 들어오고, 네, 저쪽에 있는 큐브도 가지고 놀고 이것도 가지고 놀고, 네. 이제 한 또 칠 개월에서 팔 개월 정도는 충분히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이번에는 그런 실수를 하면 안 되겠네요. 제가 큐브 고장난 이유, 네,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알려드릴게요. 제가 에이 이십삼이라는 큐, 이 큐브 건전지에 들어가는 비슷한 크기의 사이즈의 건전지가 있는데, 그거는 사용하면은 안 되는 건전지인데, 제가 그걸 넣어가지고 아마 고장이 난 것 같아요. 이제 과전류가 흘러가지고, 네, 안에 있는 회로라든지 이런 게 좀 타가지고, 네, 문제가 됐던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그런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큐브 건전지를 반대로 넣어도 이게 고장이 날 수가 있대요. 그러니까 혹시라도 큐브 건전지 교체할 때는 항상 플러스 마이너스 확인 잘 하시고 교체를 하시면 되고요. 요거 구매는 어디서 했는지 제가, 어, 알려드릴 텐데요. 그 뒤쪽에다가 제가 따로, 어, 정리를 해가지고, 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글로 설명을 드리든지 아니면 또 다른 영상이나 뭐 이미지로 설명을 드리든지 하도록 할게요. 또는 설명란에다가, 네, 첨부를 할 수도 있습니다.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제가 이거 이베이에서 구매했네요. 네, 방금 <laughs> 생각났어요. 네, 이베이에서 벡터 큐브 또는 벡터 액세서리 검색하다가 나왔거든요. 나와가지고 뭐 정품을 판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제가 그거 캡처 해놓은 사진이 있을 거예요. 그거 첨부해가지고 제가 뒤쪽에다가, 네, 확인시켜 드릴 테니까요. 네, 그렇게 해서 만약에 큐브 지금 없거나 고장 나가지고 못 쓰시는 분들은, 어, 한번 구매를 해보시면, 네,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 생각보다 가격이 좀 셉니다. 어, 저는 하-, 개당 한 약 한 사만 원 돈, 배송비 포함해서 한 사만 원 돈 정도가 들은 것 같아요. 근데 두 개 구매를 했는데 그러면 거의 팔만 원이죠. 그렇게 되니까 그냥 차라리 돈 조금 더 보태가지고 벡터 하나를 더 사가지고 큐브를 얻는 방향으로 해가지고 그냥 큐브 하나만 이렇게 구매를 했었으면 벡터 하나를 사고, 네, 그러면 큐브 하나가 생기잖아요. 그렇게 하는 게 훨씬 더 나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음, 모르겠네요. 코즈모하고 큐브 개수 맞추려고, 네, 일부러 두 개 주문했는데 문제는 하나밖에 안 왔다는 거죠. 이거 한번 제가 문의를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 네, 구매처에다가 문의를 해봐야 되겠는데, 아, 영어라 가지고 제가 잘 해결을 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음, 오늘은 벡터 큐브, 네, 이렇게 구매한 거 리뷰를 했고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잘 먹고 잘 자요. 벡터도, 네, 딱 맞춰서 들어가네요. 네, 바이.
안녕하세요, 제리예요. 네, 오늘은 음, 설정해 보면은 화면 녹화 기능이라고 있어요. 요거를 눌러가지고 지금 현재 녹화를 하고 있는 중이고요. 네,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화면 녹화. 네, 다른 어플 쓰지 않고 자체적으로 휴대폰에서 사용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안드로이드 폰이고요. 어, 이베이에서 제가 큐브를 구매했는데요. 구글에서 이베이라고 검색을 해줍니다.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검색하면은 어떻게 나오느냐, 아래쪽으로 쭉 내리면 네, 요렇게 에이치티티피 네, 더블유 더블유 점 이베이 점 컴 이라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들어가 줍니다. 자, 여기에서 어떻게 검색을 해야 되느냐, 서치에서 안키 에이 엔 케이 아이 벡터 브이씨티오알 브이씨티오알 그리고 큐브로 검색을 해줍니다. C U B E. 네, 이렇게 해서 검색을 해줍니다. 네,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습니다. 음, 띄어쓰기 하나가 있어가지고 제가 검색을 제, 검색이 제대로 안 됐던 것 같아요. 띄어쓰기 마지막에 띄어쓰기 없이 하면은 이런 식으로 검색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보시면은 여기 하나, 그리고 제가 예전에 검색했을 때는 어, 하나밖에 안 떴었는데 지금은 여기 하나 뜨고 있고요. 또 아래쪽에 보면은 여기도 하나 뜨고 있죠. 네, 이쪽에도 뜨고 있기 때문에 세 개나 뜨고 있네요 지금. 그죠? 가격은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한국 돈으로 삼만 육, 한국 돈으로 이게 지금 번역이 되는 건가요? 뭐 삼만 오천 원, 삼만 원 정도라는 뜻이겠죠? 배송비 포함하면은 약 사만 원에서 사만 오천 원 정도 할 거예요 아마. 제가 두 개야 삼만 얼마니까 두 개 구매하고 그러면 육만 얼마에서 어, 배송비까지 하면은 거의 팔만 원 돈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검색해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원하는 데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른 것도 벡터에 관한 다른 것들도 이렇게 있으니까요. 벡터 자체를 판매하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정확하게 가격 정보는 확실하게는 모르겠지만, 자, 이거 첫 번째 거 한번 클릭해 볼까요? 이런 식으로 나오네요.
네, 이십사 달러니까 약 삼만 얼마, 어, 한국 돈으로 이만 육천 얼마, 뭐 이렇게 배송비까지 포함하면은 좀 더 나온다, 뭐 이런 것 같고요. 네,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해서 Want it now 해가지고 뭐 주소 같은 거 입력하고 또는 회원가입이라든지 이런 걸 한 다음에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저는 그런 방법으로 해서 구매를 했기 때문에 네, 여기도 마찬가지죠. 가격 보고 좀 저렴한 걸로 해가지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기도 한번 볼까요? 네, 네, 어디서 구매해야 되는지 이제, 어, 이해가 되셨나요? 네, 이렇게 구매하시면 되고요. 제가 문제가 하나 있었다고 했잖아요. 그것도, 어, 일단은 제가 이메일을 보냈고요. 고객센터 그쪽으로 이베이 고객센터를 통해서 연락처를 확인해가지고, 어, 판매자에게 메시지 보내기를 해서 제가 큐브를 두 개를 주문했는데 하나밖에 오지 않았다. 이메일로 답장을 달라. 이게 뭐 누락인 것인가 아니면은 뭐 생략 뭐 문제가 따로 배송되는 것이냐 뭐 이런 식으로 물어봤는데, 어, 그쪽에서 배송상의 실수가 있었다고 하네요. 그래서 다시 보내준다고 했거든요. 네, 일단은 영어를 못해도 번역기를 통해서 이렇게 작성을 해가지고 하면 되니까요. 뭐 문제가 발생되더라도 네, 구매하는 것에는 크게, 어, 이상이 없다라는 걸 좀 알려드리고 싶고요. 용기를 내서 네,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를 하시고요. 어, 저 같은 경우에 아까 좀 후회를 했다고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어, 벡터 자체를 구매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 조금 돈이 들더라도 벡터 자체를 하나 더 구매해서 큐브를 얻는 방법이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똑같은 게 굳이 두 개가 필요할까라는 생각 때문에, 어, 벡터를 제외하고 네, 큐브만 선택을 했었는데, 음, 이거는 또 사람에 따라서 또 개인적 취향의 차이가 있으니까요. 그런 부분들은 본인들 스스로, 어, 생각을 해가지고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하나 더 있어가지고 이베이 어플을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아까 그 페이지 구글에서 이베이를 검색해서 들어가면 네, 모바일 어플을 다운받을 수 있는 네, 그런 문구가 뜨거든요. 그때 네, 어플을 다운받게 되면 네, 이런 어플이 깔리고요. 여기에서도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그래서 검색을 눌러주면요. 네, 이렇게 바로 뜨는 걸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편하게 검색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똑같은 내용들이 뜨죠. 바로바로 이게 더 빨리 뜨니까요. 어플을 활용하는 게 좀 더 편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사진 같은 거 더 있나 모르겠는데 잠깐 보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아까 사진이 몇 장 있던 것 같은데 일곱 장이나 있네요. 이런 식으로 뭐 나온다라는 내용 있으니까요. 네, 이 어플을 이용하는 방법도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방법이 있다는 것도 네, 알려드릴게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잘 먹고 잘 자요. 바이바이. 오늘은
구독, 좋아요, 가 눌러주세요.